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마스터 아론TV입니다. 오늘은 주택담보대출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스트레스 3단계 DSR이 7월 1일부터 적용된다는 소식입니다. DSR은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나타냅니다. 연간 소득 대비 얼마나 많은 원리금을 갚아야 하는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갚을 수 있는 만큼 빌리라는 의미입니다. 연봉 1억 원을 받는 사람도 대출 한도가 1억 원 규모로 뚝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인데, 바뀌는 제도를 반영하여 꼼꼼한 자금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낭패를 볼 수도 있습니다. 주담대 금리가 신용대출에 비해 낮은 만큼 주택 마련 계획이 있다면 신용대출을 미리 상환해 한도를 늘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얼마나 줄어드는지 금융위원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5월 25일 금융위원회에 따르면 7월 1일부터 부동산 매매계약을 체결했거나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온 경우 3단계 스트레스 DSR이 적용됩니다. 이에 따라 수도권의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기존 대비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이 줄어들게 됩니다. 전 금융권 주담대와 신용대출, 기타 대출이 대상이며 1.5% 스트레스 DSR이 부과됩니다. 수도권은 1.5%, 지방은 연말까지 0.75%로 스트레스 DSR이 차등 적용됩니다. 금융당국은 최근 4월 한 달간 가계대출 5조 3천억 원 증가, 주담대 4조 8천억 원 폭등이라는 숫자가 말해주듯 늘어나는 가계부채 증가를 억제하되 급격한 대출 축소로 인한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단계적으로 스트레스 DSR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2024년 2월 은행권 주담대에 0.38% 스트레스 금리를 적용하는 1단계, 같은 해 9월 은행권 주담대 신용대출 및 제2금융권 주담대에 0.75% 스트레스 금리를 적용하는 2단계를 시행한 바 있습니다.
금융위가 발표한 차주의 연소득에 따른 대출 한도 시뮬레이션 결과를 살펴보면 연소득이 1억 원인 차주가 수도권에서 30년 만기 연 4.2% 금리, 혼합형 5년 고정 플러스 이후 변동금리, 원리금 균등 상환 조건으로 주택담보대출을 받는다고 가정하면 2단계 적용 시 대출 한도는 6억 3천만 원입니다. 7월 3단계를 적용하면 5억 9천만 원으로 약 3,300만 원 5%가 줄어들게 됩니다. 같은 조건으로 변동금리 상품을 이용하는 경우 한도가 2단계 5억 5천만 원에서 3단계를 적용하면 5억 7천만 원으로 3%인 1,900만 원이 줄어들게 되고 5년 주기로 금리가 바뀌는 주기형은 6억 5천만 원에서 6억 4천만 원으로 3%인 1,800만 원이 줄어들게 됩니다. 스트레스 금리가 적용되지 않았던 시점과 비교하면 변동형의 대출 한도는 기존 6억 8천만 원으로 3단계 적용하면 5억 7천만 원으로 1억 원 이상 축소됩니다. 혼합형은 5억 9천만 원으로 약 9천만 원, 주기형은 6억 4천만 원으로 4천만 원이 줄어듭니다. 한도 축소는 혼합형이 가장 크고 그 다음 변동금리형, 주기형 순으로 나타납니다. 스트레스 DSR 3단계 시행 전인 6월 30일까지 부동산 매매 계약이 체결된 일반 주담대는 한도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다만 7월 이전에 매매 계약을 맺었더라도 7월 이후 생활안정자금용 주담대를 받는 경우 3단계 스트레스 DSR이 적용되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대출 한도가 줄어드는 만큼 7월 이후 주택 구입 계획이 있는 대출 수요자라면 변경된 정책에 맞춰 자금 조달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최대 한도로 대출을 받아야 특정 주택 매물을 매수할 수 있다면 7월 이후에는 매수 계획에 차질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득이 낮거나 종전 대출 총액이 많으면 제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몇 가지 예외와 유예사항이 있습니다. 6월 30일까지 분양 공고난 집단 대출 또는 매매 계약이 완료된 경우 2단계 스트레스 DSR이 적용되고 비수도권에 집을 사려고 대출을 받는 차주는 최소한 연말까지는 현재와 같은 0.75% 수준으로 돈을 빌릴 수 있습니다. 다음 달 조기 대선 이후 새 정부 방침에 따라 지방에 대한 대출 규제 유예 조치는 내년 이후로 연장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신용대출도 규제 대상입니다. 증시 변동이 커지며 최근 빚투 원인으로 지목되었기 때문입니다. 대출 잔액이 1억 원을 넘어서는 경우 가산금리를 더하게 됩니다. 변동형과 만기 3년 미만 단기 고정금리 상품은 가산금리를 100%, 만기 3년에서 5년 순수 고정 신용대출은 60%가 적용됩니다. 이에 따라 신용대출 한도는 2단계에 비해 차주별로 2에서 3% 감소하게 됩니다. 대출 조건 5년 만기, 만기 일시상환으로 대출금리가 5.5%라고 가정하면 변동형이나 만기 3년 이하 고정형이라면 2단계에서는 1억 5,200만 원을 대출받았다면 3단계가 적용되면 1억 4,800만 원으로 약 400만 원 이하 약 3%가 감소됩니다. 만기 3에서 5년 고정형이라면 2단계에서는 1억 5,400만 원까지 가능했지만 3단계에서는 1억 5,100만 원으로 약 300만 원, 약 2%가 감소됩니다. 미적용 시 1억 6천만 원까지 가능했지만 900에서 1,200만 원까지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정부는 급격한 가계대출 증가세를 멈추기 위해 스트레스 DSR 3단계를 시행하지만 이와 반대로 국민의 입장에서는 주택구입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 기반 자산 형성 기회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특히 청년층, 신혼부부 같은 실수요자들에겐 큰 부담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한 알맞는 전략을 다시 재조정해야 하는 만큼 대출상품 선택, 금리 구조 전략, 자금 조달 계획을 면밀하게 점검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채널 멤버십 소개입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후원이 채널 발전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강좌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